근데 사실 호흡기 바이러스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모두 막아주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독감도 100% 막아주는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 독감이 굉장히 위독한 경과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걸 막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
간혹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독감 예방주사를 맞았는데 나는 독감에 걸렸다. 그러니까 독감 예방주사를 맞을 필요가 없다.
뭔 소리야?
이렇게 무용론을 펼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거는 이제 하나는 알고 둘을 모르는 거예요. 예방주사라는 게 맞으면 100% 예방할 수 있다, 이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많은 분들을 봤을 때 맞았을 때가 훨씬 그 예방할 확률이 높다라는 것이지, 맞으면 100% 예방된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맞으셔야 돼요. 이거는 누구 옆에 있는 분이 아, 맞아도 걸렸으니까 안 맞아도 된다, 맞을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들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18년차 암 전문의 문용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슬기입니다. 요새 갑자기 날씨가 쌀쌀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추워지는 계절마다 우리 환자분들이 꼭 하시는 질문이 있는데요. 선생님, 독감 예방접종 맞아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독감 예방접종뿐 아니고 모든 우리 암 환자분들께 필요한 예방접종에 대해서 총정리해 드릴게요. 근데 환자분들뿐만 아니고 암을 경험하셨던 분들, 그리고 가족분들에게도 유익한 내용이니까요. 끝까지 봐주세요.
근데 교수님, 요즘에 환자분들 오실 때마다 질문을 엄청 많이 하신다는데 독감을 근데 암 환자들이 맞아도 무방해요?
암 환자분이기 때문에 더욱 접종을 하셔야 됩니다. 면역이 떨어지니까 예방접종 위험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우려하셔서 여쭤보는 것 같은데요. 면역이 약하기 때문에 독감에 걸리면 훨씬 위험합니다. 그래서 독감이 폐렴으로 이어지고 또는 패혈증으로 이어지고 입원하시게 되는 이런 중증 감염으로 진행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예방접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독감 접종은요, 사실은 굉장히 안전한 접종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임산부도 할 수 있고 6개월 이상 소아도 다 하라고 돼 있잖아요. 꼭 암 환자가 아니더라도 만성질환자, 당뇨라든지 호흡기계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당연히 다 독감 접종을 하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독감 접종은 암 환자 본인 말고도 가족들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가족들이 독감 걸리면 이제 다 옮겨질 거 아니에요, 환자분께. 그래서 가족분들도 반드시 접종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독감은 원래 쌀쌀해질 때쯤 맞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원래가 한 10월에서 12월에 맞도록 돼 있고요. 고위험 환자일수록 접종 순서가 앞으로 배정돼 있죠. 그래서 암 환자분들은 대부분 10월 내에 접종하시는 것이 좋다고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암 치료 중이신 분들은 내가 지금 치료 중인데 그럼 언제 맞아야 되냐? 이제 항암 치료 중이시라면 호중구가 감소되는 그 시기는 피하셔서 아무 때나 맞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3주 간격 항암이라면 맞고 나서 주로는 한 열흘에서 14일경에 호중구가 많이 떨어지는데요. 한 14일 지나고, 그러니까 3주째죠. 3주째는 호중구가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때는 안전하게 접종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호중구가 좀 떨어져 있는 시기에는 어떤 다른 원인이 없어도 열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예방접종 자체로서도 뭐 열이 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호중구 감소증 상태에서 열이 나기가 쉬운 컨디션인데 외부의 요인에 의해서 또 열이 난다든지 뭐 이런 복합적인 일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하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호중구 감소증 시기를 지나서 접종을 하는 게 좋겠다.
근데 환자들이 많이 물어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생백신과 사백신 차이를 잘 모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그 독감 주사라고 생각을 하면은 독감에 요만큼을 넣어가지고 혹시라도 내가 좀 잘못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거를 먼저 알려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 네. 합리적인 추론인데요. 독감 백신은 모두 다 사백신입니다. 그러니까 재조합 백신이고요. 이제 독감균을 예를 들면 약하게 해서 넣어준다, 이렇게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독감 백신은 사백신이기 때문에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물론 생백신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암 환자분들은 생백신은 절대 맞으시면 안 됩니다.
독감 맞으라고 하셨는데 독감을 접종을 하면은 감기는 그럼 안 걸려요?
근데 독감은요, 말 그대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한 독감만을 이제 예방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이제 일반적인 감기는 걸릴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호흡기 바이러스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를 들면 코로나, 아데노, RSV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의한 감기까지 모두 막아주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독감도 100% 막아주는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 독감이 굉장히 위독한 경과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걸 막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
간혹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독감 예방주사를 맞았는데 나는 독감에 걸렸다. 그러니까 독감 예방주사를 맞을 필요가 없다.
뭔 소리야?
이렇게 무용론을 펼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건 이제 하나는 알고 둘을 모르는 거예요. 예방주사라는 게 맞으면 100% 예방할 수 있다, 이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많은 분들을 봤을 때 예방주사를 맞은 분들과 맞지 않은 분들을 비교할 때 맞았을 때가 훨씬 그 예방할 확률이 높다라는 것이지, 그게 뭐 맞으면 100% 예방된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맞으셔야 돼요. 이거는 누구 옆에 있는 분이 아, 맞아도 걸렸으니까 안 맞아도 된다, 맞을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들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 교수님, 암 환자들한테는 독감 예방 접종이 효과가 좀 적다고 하는 말들이 많던데요. 이거 진짜예요?
네, 그게 이제 일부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백신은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그걸 방어할 수 있는 항체를 형성하는 것이 이제 최종 목표인데요. 이제 암 환자분들은 방어 항체까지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정상인보다는 떨어진 것이 맞죠. 그렇지만은 그 정도의 방어만으로도 중증 감염까지 가는 경우를 현저히 낮췄다. 이것이 이제 잘 밝혀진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래도 암 환자분들은 잘 맞으셔야 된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독감 예방접종 시기를 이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요하게 말씀드린 게 주기적인 항암치료, 예를 들면 3주 간격으로 할 때에는 호중구 감소증 시기인 2주 정도를 지나서 접종을 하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리고요. 표적치료나 또는 항호르몬제 이런 것들을 호중구를 떨어뜨리지 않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으실 때 아무 때나 맞으셔도 무방합니다. 또 이제 면역항암제 있죠. 이런 것들도 대부분은 아무 때나 맞으셔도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아직 항암 치료를 하지는 않았는데 곧 할 예정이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상적으로는 항암이 들어가기 한 2주 전 정도에 독감 예방접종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 항체를 만들기까지 충분한 시간이 그 정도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근데 그 정도까지의 여유는 없다 하시면 항암 치료를 하시면서 컨디션 좋으실 때 맞으시는 이런 방법을 택하셔도 됩니다.
제가 한 가지 보충을 하자면 2주 때까지, 1주, 2주가 될 때까지는 골수 억제가 가장 심한 시기고요. 그리고 3주차가 되면서 회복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주가 딱 되는 날 이제 2차 또는 3차 이렇게 다음 차수의 항암 치료를 하게 되는 이유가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3주차 중반 정도 왔을 때 다음 항암을 남겨놓고 한 3, 4일 전에 맞으시는 게 가장 좋겠다. 그래야 내가 독감이나 예방주사를 맞았을 때 통증도 있을 수 있고 살짝 미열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시기를 지나서 3, 4일 정도 휴식하고 항암 치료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영상 초입에 다른 예방접종에 대해서도 알려주신다고 하셨는데 또 다른 거 어떤 것들이 있어요?
네, 바로 폐렴구균 예방접종입니다. 폐렴을 일으키는 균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것이 폐구균입니다. 이제 폐구균은요, 폐렴 외에도 수막염이라든지 중이염, 다른 질환도 일으킬 수 있는데요. 특히 우리 암 환자분들은 이제 폐렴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접종도 잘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폐구균 예방접종은 이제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 암 환자분들은 이제 두 종류의 백신을 순차적으로 다 접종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한 가지 종류가 이제 15가 단백 결합 백신이 있고요. 이제 두 번째 종류가 23가 다당 백신이 있습니다. 조금 종류가 다른데요. 방어할 수 있는 15개냐 23개냐 이렇게 조금 다른 차이가 있는 거예요. 65세 넘으시는 이제 노인분들 꼭 암 환자 아니시더라도 이렇게 폐구균 접종 다 하시잖아요. 근데 그것과 조금 다른 점은 우리 암 환자분들은 그 둘 사이의 간격을 좀 당겨서 맞을 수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면역을 좀 더 빨리 만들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씁니다. 그래서 15가 단백결합 백신 먼저 맞으신 분들은 일반인은 1년인데 1년이 아니고 8주 뒤에 23가 다당 백신을 맞으라고 되어 있고요. 근데 예를 들면 23가 다당 백신을 먼저 맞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제 이런 분들은 1년이 지나고 15가를 맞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이제 젊은 암 환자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제 65세 이전에 이런 23가 다당 백신을 접종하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5년 후에 23가 다당 백신을 한 번 더 맞으시면 가장 높은 예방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 생백신과 사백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생백신은 어떤 게 있어요?
이제 대표적인 생백신이 바로 대상포진 예방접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생백신과 사백신이 뭐가 다르냐 이렇게 이제 궁금증을 가지실 수 있는데, 이제 생백신이라는 거는요, 그 균을 이렇게 약하게 해서 집어넣어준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제 면역이 약하신 우리 암 환자분들은 그런 약한 균으로도 예를 들면 이제 대상포진에 걸려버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생백신은 제가 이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맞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2022년에 재조합 사백신이 나왔고요. 그게 이름이 이제 싱그릭스인데요. 사백신은 모두 접종하셔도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싱그릭스라는 대상포진 백신은요, 이제 2달 간격으로 2회 맞거든요. 근데 두 번 맞기 때문에 좀 더 가격은 비쌉니다. 근데 이제 예방률이 이제 90% 이상이고요. 이제 암 환자에게도 거의 70%의 예방률을 보입니다.
대상포진에 한번 걸리게 되면 통증이 오랫동안 남아서 후유증이 심한 것도 문제지만은요, 대상포진이 딱 생겨버리면 암치료, 항암치료를 중단해야 돼요. 그게 나을 때까지 중단해야 되기 때문에 몇 주간 이제 시간 손해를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대상포진 예방주사를 맞아서 예방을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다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이거 일반인도 사백신 맞으면 더 좋은가요?
네, 일반인도 이제 최근에는 사백신으로 맞는 게 이제 좋다라고 약간 권고 가이드라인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반인도 50세 이상에서는 요 사백신 맞으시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비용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이들 맞으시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얼마죠, 가격이?
이제 거의 두 번 맞으면 거의 50만 원 이상 들거든요. 그래서 아주 저렴하지는 않기 때문에 비싸죠. 그래서 좀 맞기 어려운 측면도 약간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거 1년에 한 번씩 맞는다고.
아니요. 이거는 한 번 맞으면 한 10년 정도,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걸 계속 계속 매년 맞는 건 아니에요.
아, 10년이요? 그럼 10년에 50만 원이면 <laughs> 나쁘지 않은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부모님 다 맞춰드리면 좋겠죠.
근데 이거 한번 걸리면은 걸렸던 사람은 안 걸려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요. 그 대상포진 걸리고 나서도 이 싱그릭스 맞는 게 좋거든요. 근데 그걸 한 1년 정도 지난 다음에 맞는 게 좋습니다.
걸리고 1년
예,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실제 걸렸던 환자가 또 걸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실제 있어요, 그런 사례들이.
네, 암 환자들은 걸렸다가 또 걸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면역이 낮기 때문에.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선생님 같은 분이 대상포진 2번 걸렸다. 그러면은 이제 HIV 이런 거 이제 확인해 보라고 돼 있거든요. 그만큼 이제 면역이 떨어지질 않았나를 이제 확인해 보라. 이런 게 이제 시험 문제예요. 항암 치료 중에 예방주사 맞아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이제 면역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더욱 맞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 소개해드린 게 독감, 폐구균, 대상포진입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반드시 접종하시길 바랍니다. 네, 끝으로 정리해드리면 생백신은 금지입니다. 생백신 대표적인 게 대상포진 생백신 안 되고요. 이제 수두 MMR, 성인은 맞을 리가 거의 없긴 한데 수두 MMR도 생백신입니다. 그래서 생백신 안 되고 대부분 백신은 사백신이기 때문에 다 된다. 이제 앞으로 어떤 백신을 맞으라는 게 나온다면을 가정했을 때 다 된다는 것이고, 암 환자분들 이 세 가지는 꼭 맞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